예수님께서 나시기 전 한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말을 듣고 마리아가 이렇게 대답하지요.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어떻게 사람이 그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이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 말이죠. 그런데 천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렇게 사람의 불가능을 뒤집어 엎고 세상에 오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모든 일은 바로 그런 일이었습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루셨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시고 굶주린 자를 먹이시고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죄로 결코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 일입니다. 한 청년이 와서 묻습니다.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런데 그 청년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도리어 근심하며 돌아갑니다. 그때 주님 말씀하시지요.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깜짝 놀랍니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때 하신 주님의 말씀이 이렇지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누굽니까? 사람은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작년 유월 구십팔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독일의 신학자 위르겐 몰트만은 이 차 세계대전 전쟁과 포로 생활의 참혹함을 겪으면서 그 경험을 바탕으로 그의 신학을 발전시켜 나갑니다. 그는 그의 대표적인 저서 희망의 신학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교는 단지 부록에서만이 아니라 전적으로 그리고 완전히 종말론이요 희망이며 앞을 보는 전망이요 앞으로 나아가는 행진이다. 흔히 종말론이라고 하면 마지막에 세상이 망할 것에 대한 우울한 이야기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종말론은 단순히 마지막에 있게 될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희망에 관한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희망으로서의 종말론은 단지 기독교 신앙의 한 부분만이 아니라 전체라고 강조합니다. 기독교 신앙은 그 자체가 희망에 관한 이야기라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기독교의 신앙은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대한 희망입니다. 예수님의 오심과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행하심은 모두 바로 그 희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성경은 그 자체로 희망의 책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물들어 망할 수밖에 없는 세상을 구원하시는 희망에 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 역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일에 대한 희망을 잃어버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하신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놀라운 일을 이루신다. 그것을 믿고 오늘도 믿음의 선택을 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바로 그 희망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예레미야가 처한 상황은 희망이라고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때는 유다가 망해가고 있던 시기입니다. 안으로는 타락한 신앙, 부정, 부패, 기근과 전염병으로, 밖으로는 바벨론을 비롯한 외세의 침략에 바람 앞에 등불 같은 그런 형편입니다. 요시야와 같은 훌륭한 왕은 애굽과의 전쟁에서 전사했고, 그 뒤를 이은 여호아스는 애굽에 납치당했고, 여호야김 왕은 백성들을 못살게 구는 폭군이었다가 결국 바벨론에 끌려가 비참하게 죽었고, 그 뒤를 이은 여호야긴은 석 달 만에 바벨론에 잡혀가 버렸고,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앞으로 두 눈을 뽑히고 쇠사슬에 결박되어 바벨론으로 포로 되어갈 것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예레미야 자신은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앞에 나오는 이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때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다. 요즘으로 말하면 가택연금을 당했다, 그런 말이에요. 집 밖에 나가지 마라, 여기 꼼짝 말고 갇혀 있으라, 아무도 만나지 말라, 그건 그겁니다. 그는 유다 말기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사십 년간 선지자로 활동했습니다. 유다의 죄악을 경고하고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사랑하는 민족의 비참한 미래를 예언해야 됐기 때문에 그는 울기도 참으로 많이 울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별명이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런 그의 마음을, 그의 진실을 알아주지 않습니다. 그에게 돌아온 건 핍박뿐이었지요. 유다에 대해서 불길한 것만 예언하는 걸 못마땅하게 여긴 사람들은 그를 매국노라고 비난하고, 같은 선지자들도 그에게 등을 돌리고 그의 예언은 거짓이라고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보내서 그를 암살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죄수들과 함께 이렇게 갇혀있는 신세인 거지요. 더 이상 예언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람들 만나서 말씀 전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그의 사촌이 갇혀있는 그를 찾아옵니다. 그의 사정을 알기나 하는지 대뜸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네게 있느니라. 아나돗은 예레미야의 고향입니다. 거기 살던 사촌이 갑자기 찾아와서는 자기 밭을 사라는 겁니다. 자, 여기엔 이런 배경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살고 있는 땅은 하나님께서 각 기업에게 나누어 주신 땅입니다. 그래서 각 지파의 기업의 자손들이 계속해서 그 기업을 물려받을 수 있도록 그 땅을 사고 팔 때도 반드시 그 지파 안에서만 매매하도록 했습니다. 예컨대 어떤 사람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땅을 팔고자 하면 반드시 가까운 순서대로 그의 형제나 다른 친척에게 팔아야 합니다. 그래야 다른 지파로 그 기업이 넘어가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형제나 친척들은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그 지파에게 주신 기업을 보존해 가야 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 사람도 그렇게 자기 밭을 팔아야 하는 사정이 생긴 모양입니다. 그래 자기 형제들에게 물었겠죠. 그런데 거절합니다. 다른 형제에게도 물었습니다. 또 거절합니다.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묻다가 이제 사촌인 예레미야에게까지 오게 된 겁니다. 자, 과정은 맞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가 그의 처지가 땅을 살 형편입니까? 옥에 갇혀있는 신세인데, 게다가 나라가 망할 판인데 지금 그 땅을 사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마 그래서 그의 형제들도 다 거절했을 겁니다. 그러니 예레미야도 충분히 거절할 명분이 있는 거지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네 사촌 하나멜이 와서 자기 땅을 사라고 할 테니 너는 그 땅을 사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증서를 봉인하고 또 다른 사본을 토기에 담아서 오랫동안 보관하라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지금도 사실 어렵지만 이제 더 안 좋아질 텐데 곧 나라가 망하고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가고 농사 지을 땅도 그리고 사람도 없고 땅은 황폐해져서 가치도 바닥이 날 텐데, 그러니 지금은, 그리고 앞으로도 당분간은 당연히 밭을 사고 집을 사고 농사 짓고 그런 일 없겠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런 일이 있게 될 거라 하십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돌아와서 그 땅에 살고 농사 짓고 포도원을 사고 파는 날이 오게 될 거라 하십니다. 당시로서는 결코 있을 수 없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들의 삶을, 그들의 땅을 회복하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은 칠십 년 후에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은 이루십니다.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여러 해 전에 저희 교회에 오셔서 간증하셨던 성악가 이남현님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전도 유망한 성악도였습니다. 그런데 수영을 하다가 목을, 목이 부러지는 바람에 어깨 아래로는 아무것도 움직일 수 없는 전신마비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분은 사고 전만 해도 키가 백팔십이 센티미터, 몸무게는 백 킬로그램, 누구보다 건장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된 겁니다. 세상 참 불공평하다 생각하면서 죽고 싶다는 생각을 수도 없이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의 부모님의 말씀을 듣지요. 남현아, 주님은 너를 귀하게 쓰실 거다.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자. 처음엔 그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그의 마음이 녹아내리면서 하나님의 미래를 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지금은 이런 고통 가운데 있지만 지금까지의 삶은 그랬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내 인생의 나머지 부분을 맡겨보자 생각했습니다. 물론 간단하지는 않았습니다. 전에 다니던 대학교 성악과에 복학했습니다. 나오지 않는 목소리를 개발하느라 죽을 힘을 다해 노력했습니다. 그의 폐활량은 보통 사람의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남들처럼 큰 소리도 내지 못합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노래 한마디도 숨이 차서 다 부르지 못하던 그가 점차 가곡도 부르고 오페라 아리아까지 부르게 됐습니다. 그리고 전신마비의 몸으로 무대에 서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들을 노래합니다. 기적을 노래하는 바퀴 달린 성악가라는 책도 쓰고 휠체어를 타니까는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성악가, 오케스트라와 함께 협연을 하고 유엔 본부에서 열린 음악회에서 공연도 하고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식에서도 공연을 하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올해의 장애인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후학들을 가르치는 일도 열심히 하고 있죠. 여러분, 인생은 끝까지 가봐야 합니다. 운동 경기도 신발끈 풀 때까지 모른다 하는 것처럼 인생도 끝까지 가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루실 미래를 기대하며 오늘 믿음의 선택을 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것을 요구하시죠. 첫째, 희망이 보이지 않는 때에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들려온 때가 언제입니까? 모든 것이 평안하고 그가 잘 나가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거꾸로 모두가 등을 돌리고 나라는 흔들리고 자신은 옥에 갇혀 있을 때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는 거지요. 삼십삼 장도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그가 아직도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아직도 희망이 보이지 않는 그때, 이전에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그때도 변함없이 계속해서 말씀하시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상황이, 상황이 어려워지면 우리의 마음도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멀어지신 게 아니지요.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진 거지요. 하지만 그때가 어느 때보다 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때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도시에서 별을 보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도시에는 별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도시는 밤에도 너무 밝기 때문입니다. 반면 시골에 가면 별이 잘 보입니다. 그곳에만 유난히 별이 많아서가 아니죠. 어둡기 때문에 별이 잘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어둠이 찾아온다면, 이 세계에 어둠이 찾아온다면 어쩌면 그때가 별을 보게 될 시간인지도 모릅니다. 평소에 들려오지 않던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입니다. 모든 것이 잘 될 때는 내 생각이 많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잘 들리지 않습니다. 도시의 빛이 너무 많아서 하늘의 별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하지만 어려울 땐 어떻습니까? 그때는 너도 나도 어쩔 수 없이 겸손해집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게 됩니다. 그러면 뭐가 보입니까? 별이 보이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드디어 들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더욱 귀를 기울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둘째, 오늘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라 하십니다. 장차 그 땅에 사람들이 돌아올 겁니다. 다시 농사도 짓고 밭도 사고 팔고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 그때만 바라보, 바라보고 손 놓고 있으라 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때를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오늘 할 일을 하라 하십니다. 예레미야에게는 그게 바로 오늘 하나멜의 밭을 사는 일이었죠. 여러 해 전에 개봉됐던 암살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정재, 전지현 씨가 주연을 맡았습니다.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청년 시절부터 독립운동에 몸을 바쳤던, 그래서 영웅으로 추앙받던 염석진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후에 배신하고 동료들을 일본에 팔아넘기는 그런 일을 합니다. 해방된 후에 그의 배신으로 죽을 고비를 넘겼던 동료가 그를 찾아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왜 그랬나? 그때 그의 대답은 이랬습니다. 몰랐으니까. 해방될 줄 몰랐으니까. 해방의 날이 올 줄 믿지 못했으니까. 내가 그걸 알았다면 그랬겠나? 해방의 날이 있을 줄 믿지 못했기 때문에 마땅히 가야 할 길을 버리고 일본의 첩자 노릇을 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루실 미래를 믿는 사람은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선택을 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게 되는 이유는 어쩌면 그 하나님의 미래를 믿지 못하기 때문은 아닌지 다시 생각해 볼 일입니다. 며칠 전 개그계의 전설로 불리던 전유성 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평소 그와 가까이 지내던 후배 조혜련 씨가 그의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올린 게 기사에 났어요. 잠깐 인용해 보겠습니다. 유성 오빠 손잡고 기도할 수 있어 감사했고, 기도 끝에 오빠가 아멘을 해서 감사했다. 하나님, 우리 딸 잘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존재를 왜 이제서야 알게 됐는지 너무 후회됩니다. 라고 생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오빠가 스스로 소리내 회개 기도를 하셔서 감사했다. 평생을 하나님 존재를 부정했던 오빠, 이성미 언니의 생명책 첫 번째가 전유성 오빠였는데 삼십팔 년을 버티다 마지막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으며 받아들인 건 정말 하나님이 주신 기적이다. 많은 동료와 후배들이 오빠를 위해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결국 그 기도가 이루어졌다. 이제 오빠는 천국으로 갔고 하나님 품에 안겼다. 오빠는 지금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하고 계실 것이다. 여러분, 언젠가 하나님께서 이루실 미래를 믿는다면 오늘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을 겁니다. 언젠가 이루실 미래를 위해서 오늘 심는 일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전유성 씨의 동료 후배들이 그를 위해 기도하기를, 전도하기를 멈추지 않았던 것처럼 말입니다. 셋째, 멀리 보는 안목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그 밭을 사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과연 예레미야는 그 밭에서 농사 지어봤을까요? 그 땅에 집 짓고 잘 살았을까요? 성경에는 정확하게 예레미야의 죽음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다른 전승들의 기록을 참고하면 예레미야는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끌려갔던 애굽에서 세상을 떠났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예레미야가 사촌의 밭을 산 덕분에 그 기업은 다른 곳으로 넘어가지 않고 그 후손들이 대대로 그곳에 살고 복을 누렸을 겁니다. 비록 예레미야는 애굽에서 죽었어도 매매 계약을 할 때 주위에 있는 많은 증인들이 있었고 증서에도 확실하게 도장을 찍었으니까요. 그 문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보관되어 있었으니까요. 동료 목사님 가운데 팔남매의 막내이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큰형님과는 이십 년 차이가 납니다. 거의 뭐 형제, 형님 동생지간인데 뭐 아버지와 아들 정도의 차이가 나는 거죠. 이유는 이렇습니다. 어머님이 칠남매까지 낳아 키우시고 한참이 지나서 생각지 않게 여덟째가 덜컥 들어선 겁니다. 이분이 권사님이셨는데 생각해 보니까 아, 이게 사람들 보기에 좀 창피한 거예요. 아, 이 나이가 돼가지고 애를 가졌다는 게 참 창피하다 생각이 돼가지고 그래서 아이를 떼려고 몰래 병원에 갔어요. 근데 하필 그날 아는 권사님을 그 병원 복도에서 딱 만났어요. 그분이 묻는 겁니다. 인사하는 겁니다. 아이고 권사님 잘 지내셨어요? 근데 권사님 여기 어쩐 일이세요? 그래서 이분과 이래저래 인사하다가 아이 떼러 왔다는 얘기는 차마 꺼내지도 못하고 도망치듯 병원을 나왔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막내를 낳은 거지요. 그리고 그 막내가 목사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당장 부끄럽다고 아이를 지웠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주의 종 한 사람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루실 미래를 희망하는 사람에게는 멀리 내다보고 기다리는 자세가 있습니다. 당장 내 눈으로는 볼 수가 없어도, 내 손으로 당장 거두지는 못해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실 것이다. 언젠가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실 그 미래를 바라보며 오늘 내가 해야 할 몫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지요. 여러분, 예레미야가 절망의 시대에 밭을 산 것은 단순한 거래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미래에 대한 믿음의 행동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지금 그의 사촌의 밭을 살 때 그것을 보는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겠어요? 아, 저 예레미야 지금 제정신이야? 자기가 지금 밭이나 사고 있을 때야? 자기가 감옥에 갇혀있는 주제에 나라가 망해가는 판국에 밭을 산다니. 하지만 이런 예레미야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말씀하고자 하셨던 거지요. 내가 이런 미래를 반드시 너희에게 만들어 줄 거라고. 지금 너희가 예레미야의 행동을 통해서 본 것 같은 그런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거라고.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이 약속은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소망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말씀에 더욱 귀를 기울이고 오늘의 믿음의 선택을 하며 멀리 내다보는 안목으로 살아갈 때 마침내 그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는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찬송 부르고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